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실전투자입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엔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해액을 만드는 그런 회사인데 북미 지역으로 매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또 유럽에도 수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는 한 육십 배 정도, 그 정도 시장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물론 이제 중국 회사들이 점유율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높죠. 그렇지만 엔켐이 굉장히 또 맹렬하게 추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 거래처하고 단 이십여 곳으로 이제 안정적으로 또 수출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앞으로 큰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주가도 이제 같이 이제 뒤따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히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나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인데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뭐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엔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거예요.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인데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세력이 나가는 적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엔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실전투자 무료 텔레그램인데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우리가 당장 매수적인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테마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미리미리 살펴봐야 되는 그런 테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별해서 종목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종목 위주만 살펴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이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해 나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매매 패턴이 있죠. 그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보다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심한 자리에 보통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 대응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단타는 애초에 직장인하고 잘 맞지 않는 그런 투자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겠습니다. 물론 여건이 되시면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해드리는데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또 살펴봐야 되는 의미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게 돼요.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노력하는 부분이니까 좀 잘 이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성장을 해 가야 서로가 손발이 좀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추천해 드릴 때 이게 좋은 종목인 걸 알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겠죠. 그죠? 추-, 추천해 드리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거고, 매도 신호 드리면 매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이제 서로가 알던 사이가 아니죠. 그래서 일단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기법이라든지 이런 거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도 노하우를 익혀가고 또 저희들에 대한 신뢰도 익혀가고, 어, 그렇게 이제 만들어 가다 보면은, 어, 앞으로 이제 좋은 일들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살펴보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엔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항상 우리가 전체 차트를 보는 습관부터 들여야 된다고 그랬죠. 전체 차트를 봤을 때 완전히 이제 바닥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사실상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백사십팔 선까지는 일 차적으로 수익권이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좀 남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자리에 이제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가장 쉬운 자리죠. 왜냐하면 이제 완전한 이제 바닥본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있어서는 계속 좀 모아가만 가면 또 여러분들 각자가 일, 일을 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 일에 집중하다 보면은 결국은 큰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직장인들에게 굉장히 좋은 그런 종목입니다. 여기 보면 육십이 평선만 계속 이제 터치하고 내려왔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육십이 평선 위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백십이 평선을 한번 터치하고 이제 내려왔거든요. 지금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어, 이 사백사십팔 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구간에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어, 이렇게 조정을 주는 것은 뭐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육십이 평선에서 지금 살짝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어, 이백이십사 이평선 위에 올라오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아니면 아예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백십이 이평선 근처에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그때 이제 공략하든지 하든지 뭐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지금 자리에서는 굳이 매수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항을 맞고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그런 고생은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이백이십사 이평선 위에 올라왔을 때 그때 우리가 적, 저, 적극적으로 매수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정리할 이유가 없어요. 결국은 시간의 문제이지 어떤 파동을 그리든 사백사십팔 선 언저리까지는 충분하게 우리에게 수익을 주게 될 겁니다. 꼭 신경 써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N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관련된 정보도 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대응, 매수 대응 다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여기서 함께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엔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텐데, 이건 어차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전부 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하고 이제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서로가 좀 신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적극적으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뭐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해왔으니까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저희 능력을 증명을 해가는 거죠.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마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상세 내용까지 다 알려드리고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같이 봐야 되거든요. 바로 이제 포스코 엠텍입니다. 포스코 엠텍을 보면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어, 여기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거든요. 오늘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종목이. 근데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확대를 해보면요. 여기서 보면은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죠. 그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물량 들어오고 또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죠. 여기서 이제 코로나 때 잠시 빠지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 다 이탈해 흘러내렸었고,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 이탈해 흘러내렸었죠. 그런데 다시 끌어올리는 거는, 이 장기 이평선으로 끌어올리는 거는 절대 개미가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방이 열려 있는 자리에서 어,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는 굉장히 공포스러워하죠. 그래서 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결국 이제 다시 끌어올린다는 것 자체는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파하는 이 지점이 굉장히 우리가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그리고 자리 잡으면서 마지막에 이제 한번 또 터치를 했죠. 앞에 이제 전고점 영역까지. 그러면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이 바로 이런 흐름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 이것도 어, 앞에 이제 매물 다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죠. 이렇게 한번 전고점 영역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마찬가지입니다. 사백사십팔 선 이탈에 흘러내렸는데 다시 끌어올렸죠. 이건 절대 개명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는 그런 흔적이에요. 여기에서도 물량이 잘 들어왔고 초입에, 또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고, 또 여기서도 최근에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자리 잡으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좀 놓치면 아까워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일이라도 바로 이제 매수를 해야 될 수가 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는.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되 저희가 또 매수 신호를 별도로 드릴 테니까 그때 여러분들께서 집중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료를 드리면 그 자료를 가지고 공부도 나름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이제 매수 신호를 드릴 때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자료만 보고 여러분들께서 맥점 찾아가실 수 있다 하신 분들은 스스로가 이제 어, 맥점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맥점을 짚어드릴 때 그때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어, 그, 어, 문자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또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대응을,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이게 안 놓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한번 상승이 나오면 세력 매집주 특성상 크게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뭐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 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디까지 뻗어갈지 정확하게 다 알 수 없죠. 그만큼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역사적 신고가를 만드는 종목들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굉장히 또 길게 끌고 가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 꼭 챙겨가기 바랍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할 테니까요. 잘 따라오셔서, 어, 앞으로 자산 증식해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